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올 시즌에 지금 효과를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죠.
네. 오늘 안타 석점 홈런.
이 갈림길에 있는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과연 어떤 결과가 나느냐입니다. 투수에게 유리해지느냐 타자에게 유리해지느냐.
몸쪽에 바짝 붙어옵니다.
이 변화구가 볼이 들어가면서 타자에게 유리해졌습니다.
직전 타석 대형 홈런을 때려냈던 오선우 7번 타자입니다.
그러면 배재준 선수가 이 불리한 투볼 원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빠른 볼에 들어간다고 하면 위험하죠. 네.
4구 끌어당긴 타구, 이 타구와 내야를 뚫고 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최형우 3루로 홈으로 공 홈 연결. 최형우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2루 오선우 2루에 세이프. 오늘 오선우가 3안타 맹활약을 펼칩니다.
자, 결국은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갈림길의 카운트에서 타자에게 유리한 카운트가 된 투볼 원스트라이크. 빠른 볼이 들어가면 지금 타격감이 상당히 최고조에 올라와 있는 오늘 경기인데 그걸 놓치지 않고 또다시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네. 스코어 7대0, 한 점 더 달아나고 있는 기아타이거즈. 이주원 포수가 앞쪽으로 와서 공을 끊고 바로 2루 송구를 했는데 타자 주자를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네, 또 타격 이후에 홈 송구를 하는 걸 보고 오선우 선수가 빠르게 2루를 한 배씩 더 갔다는 것이 훌륭한 주루 플레이를 했다는 거죠.
네. 다시 득점권 상황을 이어가고 있고 배재준 선수는 아웃카운트 5개까지 처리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입니다. 오선우 선수가 적시타를 때렸습니다.
네, 적시타를 때린 것까지도 좋았고 결국은 이 송구를 보고 좀 2루를 선택했다는 것이 좋은 주루 플레이까지 끝맺음을 맺어줬어요.
그렇죠. 오선우 선수는 공식 기록상 1루타 이후에 다른 주자 수비하는 사이에 2루까지 진루로 기록이 됩니다. 만약에 2루타였다면 또 저희가 이제 사이클링 히트에 대한 호들갑을 떨었을 텐데 네, 2루타가 아니라 단타입니다. 단타 이후에 한 베이스를 더 나아갔습니다.